경기가 시작하자마자 코너의 상대를 몰아넣고 강한 훅을 적중시킨 헤비급 복서. 상대 링줄 넘어가며 쓰러집니다. 카운트하는 주심. 일어나지 못합니다. 경기 딱 30초 만에 끝납니다. 오늘은 헤비급 경기 마이클 무어러 그리고 데이비드 투아의 경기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1992년 데뷔한 투아는 1996년 존 루이즈를 단 1라운드에 KO시키며 이기며 WBC 인터내셔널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그리고 그는 1998년 12월에는 하심 라흐만을 KO시키며 IBF 인터컨티넨탈 그리고 USBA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그리고 2000년 11월에는 레녹스 루이즈를 상대로 헤비급 세계기구 통합 챔피언에 도전하지만 그는 판정으로 패배합니다. 하지만 투아 2002년 4월 프레스 오켄도를 9라운드 KO시키며 NABF 헤비급 챔피언에 다시 한번 등극하며 재기의 신호탄을 쏘아올립니다. 그리고 2002년 8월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마이클 무어러를 마주합니다. 1988년 데뷔한 마이클 무어러는 1988년 라이트 헤비급에서 처음으로 세계 챔피언에 등극하고 그는 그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 9차 방어에 성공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1992년에는 헤비급까지 도전, 버트 쿠퍼를 5라운드 KO시키며 WBO 헤비급 챔피언에 마저 등극합니다. 그리고 1994년에는 에반더 홀리필드를 판정으로 이기며 WBA IBF 헤비급 챔피언에 또 뺏깁니다. 하지만 1996년 그는 악셀 슈츠를 판정으로 이기며 다시 한번 IBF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 그 이후 그는 두 번의 방어전을 성공합니다. 하지만 1997년 11월 홀리필드에게 헤비급 두 개 기구 통합 타이틀 다시 한번 도전하지만 2차전은 무어러 8라운드 경기 포기하며 패배합니다. 무어러 정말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은 복서입니다. 그리고 2002년 그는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데이비드 투아를 마주합니다. 투아 29살, 무어러 34살. 경기 시작합니다. 초록색 트렁크 무어러, 검은색이 투아입니다. 잽 던지면서 몰아가는 투아, body shot. 다시 레프트 적중했습니다. 투아 무어러를 코너로 몰아갑니다. 레프트 바디 좋았고요. 잽 던지면서 다시 우와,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레프트 무어러 링줄 넘어가며 다운입니다. 와, 이거는 무어러 힘들어 보입니다. 경기 끝납니다. 와, 지금 딱 30초 지났습니다. 30초 만에 경기 끝납니다. 아, 마지막 다운 장면 보겠습니다. 여기서 몰아놓고 와, 침착하게 앞손 던지고 와, 이 라이트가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레프트까지 이어집니다. 링줄 넘어가는 무어러 30초 만에 경기 끝났습니다. 투아는 이 경기 후 7년 뒤 셰인 카메론을 이기며 WBO 아시아 퍼시픽, WBO 오리엔탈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는 무려 2013년도까지 선수생활을 하고 은퇴를 발표합니다. 무어러는 투아와의 경기 후 2년 뒤 2004년 바실리 지로브를 9라운드 TKO시키며 이기고 WBA, NABA 컨티넨탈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하고 그는 2008년 2월 마지막 경기를 끝으로 은퇴를 발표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